나 큰맘 먹고 된 거야. 아, 다크 플레이어 육 개월, 한 사 개월 기다렸어. 이런 조건 만나기 사, 사 개월 정도 기다렸다. 승환아 부탁이다. 아, 씨, 승환아 진짜. <laughs> 아, 씨, 어, 갑자기 담배가 확 땡긴다, 야. 야, 담배가 왜 없냐? 아, 씨, 담배. 아, 담배 두고 왔어. 아, 여기 있다. 아, 승환아 부탁해. 아, 내 욕은 안 할게. 후회 없이만 타줘. 내가 욕할 때는 엿같이 탔을 때 욕하는 거야. 아낌없이 타면 욕 안 해. 하, 승환아, 승환아 부탁이야. 제발 이렇게 부탁할게. 제발 이 새끼야. <laughs> 제발 좀, 씨, 승환아. 멋지게 정점 하나 한번 찍어보자. 다크 플레이어. 추억 속의 다크 플레이어. 천팔백의 다크 플레이어야. 딱 좋잖아. 너하고도 딱 맞는 말이야. 다크 플레이어. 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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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어. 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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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어. 승환아 후회 없이 타주길 바래. 어, 한 주가 끝나고 나면 눈이 괭해진다. 딱딱딱딱 다크 플레이어. 따따따따 다크 플레이어. 멋지게 봄나게 나게 멋있게 해피하게 해피하게. 어, 후회 없이 타줘 제발 부탁이야. 야, 스타트하면 세 번째 붙어야 된다. 세 번째 네 번째 그 정도만 붙으면 돼. 어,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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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다시 한번 얘기한다. 입상 안 한다고 욕하진 않아. 하지만 엿같이 타면 욕한다. 내가 무조건 욕해.
서울경마공원 마감 삼십 초 전입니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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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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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제발 부탁이야, 승완아. 야, 배당판은 존나 살벌하다. 졸라 열라 살벌하다, 야. 정말 배당판은 뜨겁다. 한마디로 뜨거운 배당판이다. 뜨거운 배당판.
구매하신 마권은 최종 순위가 확정될 때까지 바랍니다.
후끈후끈하다, 배당판은. 후끈후끈해, 배당판은 아주.
서울 일요경마 오늘의 마지막 경주, 경주로 천팔백 미터 제십일 경주 일 등급 경주입니다.
으, 으.
왼쪽 B형 방식 라이트 백사십 이하의 말들 출전하고 있습니다. 일 등급에 속한 열두 마리의 경주마 이번 경주 두 명의 도전장을 냈습니다.
페이스 빨라. 너무 빨리 따라가면 안 돼.
사 번마 소울메리트 문세영 기수 사 번 판,
아, 다 들어갔다, 이제.
팔 번마 남산의 별,
다 들어갔다.
구 번마 더검프, 이제 칠 번과 십이 번 두 마리 출발대 진입 남겨두고 있습니다.
다 들어갔다.
십이 번마 강플레이어 한가운데 칠 번마 명품축제 칠 번 판 채웁니다.
제발 부탁이야.
뒷문 양쪽에서 닫혀집니다. 준비가 됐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이제 모든 판은
경주리 천팔백 미터 페이스 출발했습니다.
자, 자연스럽게 붙어. 자연스럽게.
안쪽에서 오 번마 아이언삭스 좋은 출발입니다.
자연빵으로 붙어라.
오 번마 아이언삭스 선두에 바깥쪽에서는 육 번마 정문사이, 외곽 쪽에서는 구 번마 더검프, 구 번마 더검프가 바깥쪽에서 안쪽 질러들면서 선두로 앞서 나옵니다.
자연빵으로. 자연빵으로 붙어. 자연빵으로 붙어. 잡지 말고.
안쪽 이 위는 오 번마 아이언삭스, 구 번마 안토니오 기수가 있지만 더검프 좋은 모습 보이면서 일 코너에서 약 일 마신 정도, 안쪽 이 위는 오 번마 아이언삭스 따라가고 삼 위는 육 번마 정문사이, 사 위는 이 번마 금화의 꿈이 안쪽에서, 그리고 오 위는 팔 번마 남산의 별 바깥쪽 모습 보입니다.
잡지 말고. 잡지 말고. 오버한다. 오버한다. 이거 오버야. 아, 밀리면 어떡하냐, 여기서.
사 번마 소울메리트도 오 위권 접전, 이제 이 코너 돌아서 결승선 직선으로 오 번마 아이언삭스 일 마신 앞서 있습니다.
스타트가 이렇게 좋았는데 밀리면 어떡해.
바깥쪽 이 위는 구 번마 더검프, 바깥쪽 삼 위는 육 번마 정문사이, 사 위는 이 번마 금화의 꿈이, 팔 번마 남산의 별이 오 위로, 육 위는 사 번마 소울메리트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가, 자연스럽게. 제어하지 말고.
계속해서 선두 오 번마 아이언삭스 초반 선두, 경주 중반까지 계속해서 선두 추격해 끌고 갑니다.
아, 씨발, 왜 점점 밀리냐. 네가 그 자리가 아닌데.
일 마신, 이 마신 꾸준히 앞서 있는 오 번마 아이언삭스와 바깥쪽 도전하는 구 번마 더검프, 뒤에서 추격하는 말들 격차 좁혀집니다.
아, 그 자리가 아니야. 네가 왜 중하위권에 있냐.
일, 이 위와 삼 마신 이상 차이가 났습니다만 이제 이 마신갈 준비는 육 번마 정문사이, 안쪽에 이 번마 금화의 꿈이 곡선으로 삼 코너, 사 코너까지 계속해서 오 번마 아이언삭스와 바깥쪽에 구 번마 더검프가 계속 추격하고 있습니다.
아, 승환아, 네가 왜 중하위권에 있어, 여기서. 그럴 이유가 일도 없는 말인데. 왜 열심히 안 타?
안쪽에 이 번마 금화의 꿈이가 사 코너에서 삼 위까지 따라왔습니다. 거기에 가세하는 사 번마 소울메리트, 사 번마 소울메리트가 사 코너 돌면서 사 등까지 따라왔습니다.
내려오라고. 아씨.
사 코너에서 직선으로 입각을 오 번마 아이언삭스 결승선 직선 가운데 이 마신 앞서 있습니다.
야! 힘을 쓴 게 없다고, 네가 지금.
이 위까지 따라오는 사 번마 소울메리트 격차 이 마신 유지됩니다.
오 번 마 안동석수와 바깥쪽에서 펼치는 사 번 마 소울메리트, 오 번 사 번 두 마리
아, 진짜 짜증나게 발타네, 씨.
바깥쪽 모습을 보입니다. 한가운데 사 번 마 소울메리트, 사 번 마 소울메리트 외곽에서
아, 씨.
십일 번 마 위너골드가 이번
아, 진짜, 씨.
사 번 마 소울메리트 우승을 확정짓기 직전 바깥쪽 김태희 기수가 치는 십일 번 마 위너골드 올라옵니다. 그대로 올라오면서 역전의 성공.
아, 진짜 열받게 탄다.
김태희 기수 이세훈 기수와 종반 대결에서 당당히 승리하면서 바깥쪽 결승선을 통과해 나갑니다.
아, 씨. 야, 승환아, 네가 왜 그렇게 타냐?
일 분
선행도 아니고 선입도 아니고 추입도 아니고, 씨, 이건 뭐 하자는 플레이야.
발표가 됐습니다. 바깥쪽 올라왔던 십일 번마 위너골드, 사 번마 소울메리트, 삼, 사 위는 삼 번과 십 번이 맞서면서 슈퍼삭스가 삼 위, 삼 위 십 번마 강풍마가 모습 보이면서.
아, 진짜, 유승환 진짜, 씨. 아, 씨.